전국에 계신 KF 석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간만에요 우리 형님 집에 또 왔습니다. 자, 보세요. 저 경기가 갖고 시가리만 손바닥만 저거 또 된다고 오전 내전에 하고 있네요. 자, 볼까요? 가만히 나도 도시 살다가 그 대도시 살다가 시골 오니까, 자, 민들레. 이야, 벌써 얘는 꽃이 지가지고 씨방이 맺힌 것 같아. 민들레가 이렇게 우리나라 잡초가 아니고요, 야생화입니다. 야생화. 뭐 진짜 아름다운 이거 이런 걸 그거 우리도 개발해 갖고 외국에 수출해도 관상화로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. 보세요. 이거 봐라, 꽃. 참 진짜 아름답다. 이 노란 민들레고요. 자, 볼까요? 보세요. 이거 이는 자풀이지만은 이 보세요. 꽃은 씨가리만 한데도 이거, 이야, 자기 목은 다 하고 있네요. 아, 봄은 봄인 것 같습니다. 이게 뭐노? 오, 이 선인장이네. 선인장도 와, 야, 이 한겨울에도 안 죽고 이게 다 살아나가 안 죽었습니다 이거. 그런데 가시는 없노. 뭐요, 맞네, 민들레 뭐. 이불로 심은 남기가 이거. 자, 민들레 보세요. 아, 노래가 있죠. 전미령의 나 어릴 때 철부지로 자랐지만 지금은 알아요. 예? 고기요. 인식이 온나? 그래. 아이고, 이거 벼랑에 붙인대니.
<laughs> 딱 찍어 날아오붙네.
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이야, 이거는 다섯 송이가 폈습니다. 한 포기에. 와, 밑으로도 많이 있고요. 이게 간에도 좋다는데, 민들레가. 이야, 말 그대로 감탄사 이야입니다. 야, 이 꽃이 좀 억세고, 오래 가면 꽃 죽이겠는데. 자, 이거를 갖다가 야생화로 상품 개발해 갖고 딱 정원수로 해도 괜찮겠는데. 손바닥만한 논을 트랙터도 아니고 경운기 갖고 갈고 있습니다. 오, 이러면 컵인다. 몇십 메다 되는 것 같은데요. 빨리 오세요. 아, 너무 시간 걷네. 끊어 불러 편게 된다. 보고 있어. 옛날에 쟁기 소로가 할 때도 하다가 저거 할 때 저것도 어마어마히 큰 그거지만은요. 지금은 이제 저거 사용도 안 합니다. 트랙터로 하죠. 요런 손바닥만 하는 저를 요럴 때나 저거로 딱 하면 될까. 트랙터 갖고 한번 갈아버리면은 뭐 되죠. 자, 볼까요?
소 10마리, 말 1마력이 소 1마리의 힘이죠. 10마력이 같으면 말 10마리가 끌는 힘입니다. 자, 이게 경운기입니다. 경운기. 자, 요거는 핵과인데요. 복숭아 나무인가 그거는 모르겠는데 지금 꽃눈들이 빨갛게 예쁘장하게 다 맺었습니다. 아, 좀 늦게 늦네. 내가 접목하려고 접순을 조금 채취하려고 하니까 좀 늦은 감은 있는데요. 일단 요것들을 지금 바로 하는 게 아니고 모래에 좀 묻어 놨다가 다음에 내가 창원에서 올라올 때 접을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. 일단 요거 채취해 보겠습니다. 많이 넣습니다. 지금 꽃눈이 너무 많이 터졌고요. 요거 몇 가지. 요거는 매실이네. 매화네. 매화꽃은 폈고요. 폈지만 지금 요 정도가 딱 적합합니다. 이거 눈만 딱 있고 안 핀 거 요런 것들 접목 접순을 해보겠습니다. 정화우세가 하기 때문에 끝에 걸 잘라야 되겠죠. 진짜 한번 노득거려 봐야죠. 이래 갖고 이거 참 좀 늦네. 그 전에 오갖고 채취해 갖고 놨어야 되는데 나중에 일단 채취를 하고 나서 모래 속에 호흡을 하거든요. 요것들도 지금 한창 한장 좀 땅속에 묻어 놓으면 호흡은 좀 중지되겠죠. 그래 가지고 억제를 시켜야죠. 그래 놓고 다음 주 정도에 활발하게 크 올라가고 접수는 최대한 억제시켜 놓고 그래 가지고 접을 붙여 놓으면 생청충끼리 딱 요래 놓으면 빨리 성공률이 좋죠. 일단은 지금 될랑가 안 될랑가 모르겠지만 그래 늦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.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접순을 이렇게 채취했습니다. 이거는 감나무부터 매실, 뭐 자두, 또 뭐라노 그거 앵두, 뭐 여러 가지 요래 채취를 했는데요. 지금 조금 아까도 말했듯이 조금 늦은 감이 있습니다. 최대한 요걸 호흡을 정지시켜 갖고요. 땅속에 묻어 놨다가 다음 주에 오갖고 다음 주 되면 한 4월 5일 전후가 되거든요. 그러면 거의 봄 기운 대목들은 뭐 물을 쫙 빨아들이는 그런 거죠. 그 떼기 접순을 가지고 접을 하면은 성공률이 더 되겠죠. 일단은 요래 채취했으니까 나중에 가져가 갖고 땅 속에 묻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나무 접목하려고 접순 가온 거 그냥 놔둬 버리면은 이 날씨에 빨리 피거든요. 지금들도 이런 것들은 벌써 잎들이 나오는데요. 이래 땅에 묻어 가지고 최대한 잠을 자합니다. 더 이상 못 자라게. 그래 놓고 다음 주 정도 4월 초 정도에 접목할 나무가 물이 빡 올랐을 때 이제 접수 넣어 가지고 접목을 하면 빨리 활착되겠죠. 그래야 하기 위해서 지금 이거는 잠을 자기 위해서 호흡을 못하게 땅속에 묻어 놓습니다. 그래 놨다가 접수 넣어 갖고 접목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 놓으면 땅 온도가 그거 하고 그러면은 접을 붙이실 때 성공률이 좋겠죠. 자, 그리고 다음 주 왔을 때 이게 싹이 더 많이 안 돋아나면 접을 한번 붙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자, 오늘은 요까이 뚝.